네, 안녕하세요. 2월 9일 토요일 새벽기도 시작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아버지, 주의 은총과 사랑을 감사와 찬송을 드립니다. 오늘도 복된 새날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또 한 주간이 또 지나갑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제 매 순간순간 오늘이 나의 마지막 날인 것처럼 살아가게 하여 주옵시고, 죽도록 우리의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많은 열매로 갚아드리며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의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의 남은 생애가 되기를 원합니다. 연약한 성도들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주의 능력의 손으로 어루만져 주옵소서. 아버지, 깨끗이 나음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 앞에 온전히 의탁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찬송가 391장입니다. 오 놀라운 구세주 예수 내 주 391장. 예전 찬송가 446장입니다. 391장 오 놀라운 구세주 예수 내 주. 오 놀라운 구세주 예수 내 주 참 능력의 주시로다. 큰 바위 및 안전한 그곳으로 내 영혼을 숨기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오 놀라운 구세주 예수 내 주 내 모든 짐 벗기시네. 그 약에서 날 끌어올리시며 또 나에게 힘 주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측량 못할 은혜로 채우시며 늘 성령에 감화주사 큰 기쁨 중 주님을 찬양토록 내 믿음을 도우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주 예수님 공중에 임하실 때 나 일어나 맞이하리. 그 구원의 은총을 노래하리. 저 천군과 천사 함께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아멘. 네, 우리 오늘은 요한계시록 19장 1절로 10절까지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요한계시록 19장 1절로 10절까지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이 일 후에 내가 들으니 하늘에 허다한 무리에 큰 음성 같은 것이 있어 가로되 할렐루야, 구원과 영광과 능력이 우리 하나님께 있도다. 그의 심판은 참되고 의로운지라. 음행으로 땅을 더럽게 한 큰 음녀를 심판하사 자기 종들의 피를 그의 손에 갚으셨도다 하고, 두 번째 가로되 할렐루야 하더니 그 연기가 세세토록 올라가더라. 그 24 장로와 네 생물이 엎드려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께 경배하여 가로되 아멘 할렐루야 하니 보좌에서 음성이 나서 가로되 하나님의 종들 곧 그를 경외하는 너희들아 무른 대소하고 다 우리 하나님께 찬송하라 하더라. 또 내가 들으니 허다한 무리의 음성도 같고 많은 물소리도 같고 큰 뇌성도 같아서 가라사대 할렐루야 주 우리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가 통치하시도다. 우리가 즐거워하고 크게 기뻐하여 그에게 영광을 돌리세 어린 양의 혼인 기약이 이르렀고 그 아내가 예비하였으니 그에게 허락하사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를 입게 하셨은즉 이 세마포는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로다 하더라. 천사가 내게 말하기를 기록하라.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청함을 입은 자들이 복이 있도다 하고 또 내게 말하되 이것은 하나님의 참되신 말씀이라 하기로 내가 그 발 앞에 엎드려 경배하려 하니 그가 나더러 말하기를 나는 너와 및 예수의 증거를 받은 내 형제들과 같이 된 종이니 삼가 그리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 경배하라. 예수의 증거는 대언의 영이라 하더라. 아멘. 네, 우리 오늘은 우리 하나님께 찬송하라 이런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예, 오늘 본문은 하나님의 심판이 끝나고 천상에서 24 장로들과 네 생물과 허다한 무리들이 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양하는 내용입니다. 그 무서웠던 재앙은 지나가고 무서웠던 바벨론은 완전히 폐허가 됐습니다. 이 모든 일이 지나간 후에 천상에서는 할렐루야 찬송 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1절을 보시면 이 일 후에 내가 들으니 하늘에 허다한 무리의 큰 음성 같은 것이 있어 가로되 할렐루야 구원과 영광과 능력이 우리 하나님께 있도다 라고 했습니다. 여기 허다한 무리들은 천사들, 24 장로들, 또 성도들, 그리고 천상의 모든 존재를 다 포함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4절에서는 24 장로들과 네 생물이 하나님을 찬양했다고 했습니다. 또 6절을 보시면 허다한 무리들이 찬송했다고 했습니다. 이들이 함께 모여 하나님을 찬송했으니 얼마나 큰 소리가 천상에 울려 퍼졌겠습니까? 6절을 보면 이들의 찬송이 많은 물소리와도 같고 큰 뇌성과도 같았다라고 말합니다. 여기 물소리는 폭포수와 같이 쏟아지는 물소리를 말합니다. 큰 뇌성은 강력한 천둥소리를 말하죠. 여러분, 핸델의 할렐루야 이 찬송을 들으면 큰 무리가 함께 찬양하는 그 소리를 들을 때 마치 오늘 본문의 하늘의 천상에서의 그 모든 허다한 무리가 부르는 그런 찬송과 같이 느껴집니다. 그들이 뭐라고 찬송했습니까? 1절을 보면 할렐루야, 구원과 영광과 능력이 우리 하나님께 있도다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할렐루야라는 말은 히브리어로 여호와를 찬양하라 그런 뜻이죠. 신약에, 구약에는 할렐루야가 아주 많이 나오는데 신약에는 과연 할렐루야가 몇 번 나올까? 여러분, 생각 밖으로 많이 나오지 않습니다. 오직 오늘 이 요한계시록 19장에만 4번 나옵니다. 그 4번의 할렐루야가 모두 요한계시록 19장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요한계시록 19장은 감격적인 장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구원과 영광과 권능이 바로 하나님께 있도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구원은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구한 것이죠. 영광은 하나님께 돌아가는 존귀를 말하고 권능은 모든 창조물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주권적인 통치를 말합니다. 여러분, 그들이 그동안의 과정을 지켜보면서 깨달은 것이 무엇이죠? 짐승이 권력을 휘두르고 음녀가 이제 권력을 휘두르고 재앙으로 인해서 답답하고 괴로운 시간들을 지나고 안타깝게 구원을 향해 부르짖은 시간들도 있었지만 때가 되매 하나님은 적그리스도 세력을 심판하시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원해 주신 것입니다. 그러기에 천상에 있는 모든 존재들이 연합하여 구원과 영광과 권능이 하나님께 있도다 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한 것입니다. 오늘 24장로들과 네 생물들과 허다한 무리들이 하나님을 찬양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첫째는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을 인하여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2절에 보시면 그의 심판은 참되고 의로운도다. 음행으로 땅을 더럽게 한 큰 음녀를 심판하사 자기 종들의 피를 그의 손에 갚으셨도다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심판은 의롭고 공정합니다. 이 땅의 재판은 때로 잘못될 때가 많지만 하나님의 심판은 의롭고 공정합니다. 여러분, 요한계시록의 배경은 최종 심판의 때를 배경으로 하고 있죠. 최종 심판이 이루어지기 전 악한 마귀는 자기의 때가 얼마 남지 않은 것을 알아 발악을 합니다. 그 세력을 요한계시록에서는 짐승, 음녀 혹은 바벨론으로 불렀습니다. 바로 하나님을 대적한 부패한 세력이 때로는 득세하고 세상을 지배하는 것 같고 의인은 그때 숨을 죽이고 있지만 그러나 때가 되면 하나님이 그들을 심판하십니다.
때로는 거짓이 진실을 이기는 것 같고 불공정이 공정을 이기는 것 같고 불의가 의를 이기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지금 작금의 대한민국의 현실이 그렇죠. 부정선거로 당선된 대통령이 자기 세상이 온 듯 착각하고 불의의 칼을 휘둘러댑니다. 이것 때문에 수많은 의인들이 피해를 받고 고통과 괴로움을 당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언제까지니까 하고 부르짖으며 기도합니다. 구원의 날은 막막해 보이기만 합니다. 그러나 공의 하나님은 불의의 세력을 반드시 심판하신다는 것입니다. 2절에 보면 자기 종들의 피를 그의 손에 갚으셨도다 라고 말했습니다. 요한계시록 6장 9절 10절에 순교자들이 자기들의 피가 언제까지 신원하지 않겠습니까? 라고 부르짖었던 그들의 기도에 대한 응답입니다. 하나님은 때가 되매 그의 종들이 당했던 박해와 순교를 간과하지 않으시고 공의로운 심판을 행하십니다. 바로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을 인해 찬양한 것입니다. 둘째로 그들은 하나님의 통치하심을 인하여 찬양했습니다. 6절을 보면 할렐루야, 주 우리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가 통치하시도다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그들이 하나님을 찬양했던 이유는 전능하신 하나님이 지금도 통치하고 계신다는 것이죠. 이 선언은 모든 피조물에 대한 하나님의 주권과 궁극적인 권위를 확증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전능하십니다. 하나님은 자신이 아름답게 만드신 우주가 그리고 인간이 망가지는 것을 그냥 바라만 보고 계시지 않습니다. 반드시 바로잡습니다. 이 무너져가는 세계를 묵과하지 않으십니다. 잠시 그냥 두시는 것 같아도 결국 하나님이 통치하십니다. 그리하여 다시 새하늘과 새 땅을 만듭니다. 바로 하나님의 공의로운 통치를 인하여 찬송했습니다. 셋째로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참여함을 인해 찬송했습니다. 7절을 보면 어린 양의 혼인기약이 이르렀으니 그 아내가 예비하였으니 라고 했습니다. 9절을 보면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청함을 입은 자들이 복이 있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왜 우리가 기뻐하고 즐거워해야 합니까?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참여하게 되었기 때문이죠. 어린 양의 혼인잔치는 어린 양 되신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신부로 묘사되는 교회 사이의 궁극적인 연합을 말합니다. 예수님의 신랑이라면 그의 몸된 교회가 신부가 됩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 우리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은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초대를 받았습니다. 여러분, 왜 우리가 초대를 받았나요? 우리가 잘났기 때문인가요? 8절을 보면 그에게 허락하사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를 입게 하셨은즉 이 세마포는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로다 라고 했습니다.
깨끗한 세마포, 그야말로 이제 신부의 예복을 입게 하신 것이죠. 여러분, 원래 우리들은 이사야 64장 6절에 있는 대로 우리는 다 부정한 자 같아서 우리의 의는 다 더러운 옷 같으며 우리는 다 쇠폐함이 잎사귀 같으므로 우리의 죄악이 바람같이 우리를 몰아간다 그랬습니다. 그럼에도 예수님께서는 자기의 피로 우리를 구속하시고 우리의 더러운 옷을 다 벗기시고 우리를 위해 세마포 옷을 예비하시고 그 옷을 입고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참여하게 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들러리가 아니라 신랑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로 초대받은 것이죠. 천사는 말합니다. 이것은 참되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결코 거짓이 아닙니다. 이 일들은 말씀대로 반드시 성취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참되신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이죠. 언젠가 신랑 되신 예수님께서 구름을 타고 이 땅에 다시 오실 것입니다. 그때는 말구유가 아니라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로 다시 오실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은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로 혼인잔치에 참여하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아버지, 우리 모든 더러운 옷들, 누추한 옷들, 죄의 옷들을 다 벗기시고 세마포로 우리를 갈아입히시고 우리들을 그리스도의 귀한 신부로 초대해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언젠가 주님 다시 오실 그날 공중에서 혼인잔치가 벌어질 것이고 우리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로 혼인잔치 초대를 받을 것입니다. 그때까지 우리는 신부된 우리를 스스로를 단장하고 정결케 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로서 부끄러움이 없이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도 여러분 복되고 은혜로운 하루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고맙습니다.